안녕하세요. 직진영어. 오늘은 9강 지문 4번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Humanity's shared evolutionary history means. 자, 인간이 공유한 진화의 역사는 의미합니다. That 이하를. All human bodies are alike. 자, 모든 인간의 몸이, 신체가 비슷하다는 거예요. Alike. 자, alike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야 되는데요. 우리가 보통 서술적 용법이라고 쓰이죠. 그죠? 보어 자리에 주로 위치를 하죠. 특징 중에 하나는 alike가 그 뒤에 명사를 동반해서 쓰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뒤에 명사를 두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뭐 같이 뭐 이렇게 해서 명사 뒤에서 뭐 이렇게 부사처럼은 쓰이지만 이것이 그러니까 명사를 그 앞에서 수식하는 그런 역할은 하지 않죠. 그죠? 그래서 이것을 그러니까 like와 비교해서 한번 기억을 해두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like는 이제 뭐뭐처럼이라는 의미로 뒤에 명사를 바로 이어서 쓰죠. 그 명사처럼 이런 의미로 쓰이는데 alike는 그렇게 쓰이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기억해 두시고요. And so too are all human minds. 자, 이거 역시 도치죠. 그죠? So am I 기억하시면 될 텐데 여기 그 so are 사이에 too를 또 넣었어요. 그래서 모든 인간의 마음 역시 그러하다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인간이 인류가 공유한 진화의 역사가 이제 그거를 통해서 인간의 신체가 이제 비슷해졌다라는 걸 의미하는데 인간의 마음 역시도 그러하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에반스가 불러요. 이것을 The Psychological Unity of Humankind 이렇게요. 자, 그 심리학적 통일성, 인류의 심리학적 통일성이라고 부른대요. 자, not only 때 역시 도치 일어났는데 저번에 설명을 자세히 해서 오늘은 예, 기록하진 않았습니다. 자, 그 six basic emotional, 자, 여섯 가지 기본적인 감정이 universal, 보편적일 뿐 아니라 여섯 가지 기본적인 감정이 보편적일 뿐 아니라 그들은 또한 instinctual and innate biological response, 그 본능적이고 그리고 타고난 선천적인 생물학적 반응이죠. 자, 그 반응들을 통해서 그 반응은 우리가 거의 의식적으로 통제할 수는 없어요. Over which 나오면 over which, 전치사 관계대명사 나오면 over 뒤로 넘어가서 존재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we have little conscious control over the responses 뭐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자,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이것이 의미를 하는데요. That 이하. 우리가 모두 hardwired, 이거 innate 같은 의미죠. 그죠? 타고났다라는 거예요. 반응하도록 어떤 특별한 stimuli, 그 자극에 대해서 특별한 방식으로 반응하도록 우리 모두가 타고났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Our brains automatically appraise our experience as they occur and create emotional responses to correspond with that unconscious appraisal. 자, 우리의 뇌는 자동적으로 평가해요. 우리의 경험을. 언제? 그들이 일어날 때. 그들이 발생할 때 우리의 뇌는 자동적으로 그 경험을 평가하고요. 그리고 만들어요. 감정적인 반응을. 감정적인 반응을 만들어요. 부합하는 무엇에? 무의식적 평가에. 그러니까 그 어떤 일이 일어나면 뇌가 자동적으로 그 경험을 평가하고요. 그리고 그 무의식적 평가, 그러니까 그 자동적으로 평가하기 때문에 의식적으로 뭐 하려고 한 건 아니죠. 그죠? 그 무의식적 평가에 부합하는 어떤 감정적인 반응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것이 의미하죠. That 이하를. 자, 이러한 emotional response, 이런 감정적인 그 반응이 일어난다라는 것. 뭐 없이 우리가 having thought about them, 그것에 대해서 생각해 보지도 않은 채 그런 어떤 감정적인 반응이 일어난다라는 거죠. 저 뇌가 어떤 그 경험이 발생하면 자동적으로 어떤 감정적인 반응을 만들어내는데 그것을 우리는 생각해 보지조차 않은 거예요. 자, 그래서 완료동명사 앞전에 3번에서도 나왔었는데 또 다시 한번 언급이 다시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의 이런 어떤 emotional 반응이 일어나는 것은 우리가 그러니까 생각을 해 본 적도 없이 그 이전에 생각해 보지 않은 상황에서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떤 시제에 그 선후가 분명해서 완료 동명사 써주었고요. 세크맨은 talks about 그 어떤 자동 평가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자동 평가 기제거든요. 자동 평가 기제이고요. 자, 그것이 일어나요. 무의식적으로. 그 어떤 그 비주얼, 시각적, 청각적, 그리고 감정적 자극의 반응으로 그것이 자동적으로 일어나는 거를 우리가 자동평가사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동적인 반응 기제고요. 그리고 만들어내요. 어떤 생리적 반응을. 자, 근데 우리가 그것을 예, emotion이라고 부르는 거죠.
어떤 그 자극에 대해서 자동적으로 일어나는 반응들, 이걸 우리가 뭐라고? emotion, 감정이라고 부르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which가 생략이 되었다. 만약 이제 내신에서 이 부분을 물어보면, 자, 오형식, call이 오형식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것을 무엇 무엇이라고 부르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것을에 대한, 그죠? 그러니까 we call emotions가 지금 완전절일까요? 불완전절일까요? 예, 불완전절인 거죠. 예, 불완전절인 거죠. 그래서 그 which가 생략됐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 넘어가면 좋겠습니다. So basically this means that when confronted by something which we find threatening, 그죠? Basically 이런 기본적으로 이런 것이 의미하는 건 that 이하인데요. 자, when confronted by something, 그러니까 뭔가에 의해서, 그러니까 여기 이제 주동사 주어와 비동사 생략이 된 거죠, 그죠? 그러니까 무언가에 의해서 confronted, 그러니까 마주치게 되면, 마주칠 때, 자, 그것을 우리가 위협이라고 생각하는, threatening, 위협이라고 생각하는 무언가를 마주칠 때 인간은 무의식적으로 반응해요. 특정한 신체적 그리고 emotional ways, 감정적 방식으로 무의식적으로 반응을 한다는 거예요. 자, 이 느낌, sensations, 우리가 경험하는, 화로 경험하는 느낌은 뭐냐면 physiological preparation, 생물학적, 생리학적 준비 과정이거든요. 자, 그 준비 과정을 몸이 만드는 거죠. 몸이 만드는 생리학적 준비 과정이에요. 그건 왜 그래요? In order to protect, 우리 자신, 인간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몸이 만드는 생리학적 준비 과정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처음, 그러니까 도입부는 이제 어떤 그 진화를 통해서 인간의 신체적, 심리적 통일성, 그것이 비슷하다. 신체적으로도 심리적으로 비슷하다라는 것이고, 그래서 이제 그 어떤 비슷한 것 중에 기본적으로 감정이라는 게 있는데요. 기본적인 감정이 있는데 그것이 굉장히 보편적이고 통제 불가능하죠. 그죠? 그래도 본능적인 반응이고요. 그래서 이제 자동평가사를 예를 들어서 마지막으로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자동평가사는 이제 그 어떤 자동평가 기제이고요. 평가에 대한 어떤 반응에 대한 기제이고요. 그러니까 어떤 그 자극이 오면 그게 이제 무의식적으로 반응하는 것이고 그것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나요? 감정이라고 부르는 거고요. 만약에 어떤 그 외적인 trigger가 위협이다라고 하면 우리가 as anger, 분노로서, 그죠? 분노로서 경험하는 그런 어떤 감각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러니까 그 위협에 대해서, 그죠? 위협에 대해서 분노로서 그 대응을 하게 되는 거죠. 그건 이제 본능적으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함인 거죠.
그래서 그 어떤 그 감정의 기제, 그 뭐 자동 평가사의 작동 기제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 인류가 가진 어떤 심리적 통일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그런 그 구문이었고요. 자, 여기까지 그 지문 4 마치고 지문 5에서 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